동동TV.
안녕하세요. 동동중이의 동현이에요. 오늘은요, 제가 뭘 준비했냐면요, 이 베이블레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얘는 클라이드 테일고요. 얘는 네, 클라이드 라이드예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나 이것도 어떻게 까야 돼? 누나, 나 이거 어떻게 까야 돼? 안녕하세요. 동동티비의 동현이에요. 오늘은요, 베이블레이드 소개했습니다. 이 블레이드는 카이드 블레이드고요. 얘 이름은 케이드예요. 한번 까볼게요. 먼저 카이드 블레이드 까볼게요. 카이드 블레이드는 카이드같이 생긴 블레이드라고 합니다. 이거는 처음 봅니다. 친구들. 제가 베이블레이드를 좀 봤거든요, 집에. 근데 또 찾았습니다. 가위로, 가, 가위 좀 주세요. 아, 가위도 있지. 가위가 있습니다, 친구들. 한번 까볼게요. 까봤습니다, 친구들. 이번에는 여기를 까보도록 하죠. 네. 하나는 베이블레이드 같은데, 베이블레이드 묻은, 묻은 거 같은데, 무슨 베이블레이드인지, 어, 무슨 베이블레이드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제가 까보고 있어요. 그죠? 그래갖고 또 까보니까 좀 힘들네요, 이게. 좀 가위로 잘라지는데 좀 안 잘라지네요. 이렇게 지금 좀 테이프를 떼야 돼요. 안녕하세요. 동동TV 동현이. <laughs> 웃기다. 동동티비 동동이. 근데 동동티비 너무 웃겨갖고 너무 웃겨요. 이렇게 친구들 까고 있습니다. 친구들. 일단 하나만 까면 돼요. 어? 뭡니까? 저가 까지도 않았는데.
한번 이것 먼저 까보도록 하죠. 뭐가 들어있을지 안 들어있을지 한번 궁금하네요. 이 베이블레이드가 뭔지 또 몰라요. 그래갖고 제가 지금 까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위로. 가위는 좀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또 그 가위를 갖고 있습니다. 이 베이블레이드는 뭔지 모르겠는데요. 아직 저게 까보지 않아서요. 모르겠어요, 친구들. 이 베이블레이드 모르겠어요. 몰라, 몰라, 몰라. 모르겠어요. 어? 이 베이블레이드는, 블레이드는, 이 블레이드는 뭐냐? 아까 전에 그, 얘는, 아, 카이드볼 얘네요. 얘, 얘예요, 얘. 이게 좀, 이게 무대 색깔이 있어갖고 좀 카이드 블레이드예요. 이거는 다른 겁니다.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하네요. 이거는요? 어? 이, 이 블레, 아, 그냥 그냥? 그냥? 다른 거, 가위를 뜯으면 더 하면 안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친구들. 가위는 좀 조심해야 돼요. 아프기도 하고 안 아프기도 한데, 좀, 어? 얘는요? 얘가 더 위에, 얘, 얘. 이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나 하나가 남았어요. 까불카죠. 근데 아닌데? 어? 깠네요, 친구들. 이건 얘 같은데요, 얘? 얘가 나올 줄 알았는데, 얘가 나왔네요. 네. 까봤는데, 얘가 나왔어요.
누나 나 이것도 끼워주라. 어떻게 끼우는지 모르겠다. 누나 나 이것도 끼워줘.
이렇게 완성됐어요. 그리고 또, 이걸 해보겠습니다, 친구들. 까불카죠. 이것도 똑같이 생겼어요.
아, 이렇게 생겼군요.
가위 주세요. 가위, 가위. 어, 가위. 가위, 가위. 가위가, 또, 아, 가위 찾았다. 어떤 것 달라야지? 아, 이거는 그냥 가위를 자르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 뭐야, 이거 뜯어뜹니다, 친구들. 한번 이를 뜯어볼까요? 가위, 다음 가위를 둔, 둔, 묻은 아저씨가 둔 가위입니다. 이게 좀 까기가 힘듭니다. 이건 풀려는 것 같은데, 세 개 이게 무르는 게 있어갖고, 진짜 신기합니다. 이렇게 세, 네 개, 세 개가 움직입니다. 이번에는 어, 이 런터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안 움직여요. 그냥 이렇게 하면 떼집니다. 여기까지만 자를게. 이번에는요, 플러스만 그리고 반대로 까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깎고 하나만 붙으면 됩니다. 하나만 붙으면 되는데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잘라갖고 이렇게 하면 됐습니다. 이제 한 번에, 한 번에 만들어 볼까요? 이제 이 드라이버를 이렇게 꽂습니다. 이거를 꽂이고요. 먼저 이렇게 이거를 합니다. 이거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안 끼워지네요. 찾았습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어떻게 꽂? 아, 옆에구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응.
이렇게 밑에도 돌려지네요. 진짜 신기한 팩입니다. 이번에는요, 이걸 돌려볼게요. 이걸로. 이건 무슨 색깔인지 한번 궁금해갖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게. 조금 똑같아요. 아, 이게 움직일수록 이 드라이버가 이렇게 움직일수록 되는 거네요. 신기합니다, 친구들. 돌려볼까요? 이 드라이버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이쪽으로 가야 되군요. 또 떨어졌어요. 이 드라이버로 아,
어.
돌려보면 알겠죠, 친구들? 밑에도 좀 돌려지네요. 이 손은 여기 밑에서 이렇게 뺑뺑 돌려주기 저기 이렇게 하고 동동티비가 이렇게 탔답니다. 아니고요. 그냥 어 뭐야? 파일의 파일의 이름이에요. 자, 잠깐만요. 다시 꼽을게요. 이렇게 좀 다시 꼽아야 돼요. 이렇게 새로운 얘가 나왔더니 돌려보면 알았어요, 친구들. 돌려보면 알았어요. 안녕. 도이드토리 도이드토리 여기에서 끝날게.
영상은
안녕. 다음에 보세요.